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명절이 되어서 오랜만에 가족들, 친척, 또 형제들을 만나서 덕담도 나누시고 회포도 풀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에는 명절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고 차라리 명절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명절이 되어도 고향 땅을 밟지 못하는 많은 이산 가족들이 있습니다. 명절이 되어도 찾아갈 부모님도 계시지 않고 가족도 없는 외로운 분들도 참 많습니다. 이 땅에는 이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가족을 떠나서 낯선 땅에 나그네로 지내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명절 때마다 일가족 동반자살, 이 비극적인 사건 사고가 해마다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어김이 없었어요. 여러분 신문이나 방송을 보시면 부산의 일가족 세 명이 동반 사망, 동탄의 일가족 네 명이 사업비관 동반 사망, 영주의 일가족 네 명이 동반 사망. 찾으면 찾을수록 우리 주변에 이처럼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슬픈 소식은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분명 그곳에도 교회가 있었을 것이고 예수 믿는 사람 한두 명 정도는 있었을 텐데 왜 고통과 절망과 죽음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습니까? 오늘 아침에 누가복음의 십칠 장을 읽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어떤 삶을 살았겠습니까? 우리 한국 사회의 동반자살을 결심하는 어떤 사람들보다 더 비참하고 더 고통이 가득하고 이 땅에 저주란 저주는 다 받은 그런 사람들이었다 하겠습니다. 저는 청년 때에 여수에 가면 애양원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촌입니다. 거기서 며칠 동안 숙박을 하면서 함께 그들과 지낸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한번 만나보셨습니까? 얼굴에 눈알이 없는 분도 계시고 코가 없는 분도 계시고 손가락 발가락 없는 분들입니다. 나병에 걸렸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공동체에 들어가서 정상적인 생활은 불가능한 사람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어떠했을까요? 동반자살을 결심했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삶을 비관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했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만나 나병이 떠나가고 치유의 기적이 임하고 삶의 소망이 생겨나게 만드셨습니다.
이 시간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낙심하고 고통하고 절망하는 성도님은 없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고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시 일어나셔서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고침받은 환자들처럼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육체의 질병에서 이제는 치유받으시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믿음, 너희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말씀대로 구원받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나셔서 성삼위 하나님만을 높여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우리 함께 자막을 선포하겠습니다. 고통과 절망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무엇으로 말미암아 고통과 절망을 넉넉히 감당하며 구원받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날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으로 가셨을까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죽음으로 인류 구원의 모든 사명을 이루시고 사망 권세를 물리치시고 믿는 자마다 천국 영생을 주시기 위해 길을 떠나셨어요. 사마리아와 갈릴리 중간에 위치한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당시 주님은 나 홀로 길을 떠난 것이 아니셨습니다. 열두 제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여러 무리들이 함께 이동을 했는데 이미 마을 주민들에게는 예수님이 오신다더라 한바탕 소문이 이미 돌고 돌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사람들에게까지 주님이 오신다는 소문이 들렸을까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의 귀에까지 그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행을 환대하고 직접 찾아가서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까? 그 마을의 부유한 사람들, 지역의 유지들, 지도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서 따돌림 당한 사람들이었죠. 가족에게조차 잊혀지고 버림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당시 모세 율법에 따르면 나병에 걸렸다면 주민들이 사는 마을에서 멀찍이 떨어져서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혹시라도 사람을 만나게 되면 머리를 풀어 헤치고 옷을 찢으며 입술을 가린 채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를 쳐서 자기가 나병 환자임을 반드시 알려야만 했었습니다. 근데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멀리 서서 우리 주님께 무엇이라고 소리쳐 외쳤을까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저 랍비, 선생 정도로만 알았지만 무엇을 믿고 무엇을 확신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흉악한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실 것이다. 반드시 고쳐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고침받은 이 치유 사건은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들 모두 오랜 시간 육체의 질병으로 탄식하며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을 살았지만 세상에 어떤 소망도 없었어요. 어떤 소망도 그들에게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육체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세상 소망이 사라져 버렸을 때, 세상 그 무엇도 붙잡고 의지할 것이 없게 되었을 그때에 비로소 예수 이름을 부르짖게 되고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청하고 기도했을 때 질병이 떠나가고 치유와 회복에 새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첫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세상 소망 버리고 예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아멘. 세상이 참 화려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너무나 멋지고 너무나 좋은 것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세상이 소망이 될 때, 예수님보다 더 온갖 좋은 것들이 가득 차 넘쳐나고 있을 때 인간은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짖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것도 깨닫지 못한 채 죄와 죽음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택자들, 택한 사람들, 질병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오고 상처와 실패와 끝없는 절망이 계속이 될 때에 내 삶에 절박한 마음이 생겨나게 하시고 비로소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치유와 회복과 구원의 문이 그제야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에 보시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애굽에 내려가 사백삼십 년이 지났어요. 그 좋은 애굽 땅을 떠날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그 백성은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게 되고 그 땅을 떠나게 되었을까요? 평안할 때, 아무 문제 없었을 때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했고 부르짖어 기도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근데 요셉이 죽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바로가 왕이 되고 백성을 탄압하고 압제하고 고된 노동을 시켰어요. 사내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이는 고통과 절망이 계속되었을 때 그제야 하나님 이름을 부르짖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출애굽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만드셨습니다. 미국의 감리교 목사인 이엠 바운즈가 한 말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죽게 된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죽은 자들입니다. 기도는 신앙의 호흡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영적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조건입니다. 기도는 생명의 숨결이요, 기도 없는 믿음은 숨쉬지 않는 시체가 되어버리고, 기도가 사라져버리면 하나님과 교통은 끊어져 버리고 믿음도 사라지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지 아니할까요? 기도하면 살 길이 있고, 기도하면 생명의 길이 열리고, 기도하면 치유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데 왜 기도하지도 않고 기도에도 마음을 들이지도 않고 중언부언 그저 형식적인 기도 생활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 오 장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인 잠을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그리할 때 어둠의 영, 미혹의 영이 우리 마음을 혼미하게 어둡게 만들어버립니다. 가장 귀한 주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구하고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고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는 영적 잠에 빠져드는 것이고 영적 질병으로 넘어지게 되어 있다고 하셨어요. 시편의 육십육 편에 보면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잠언 이십팔 장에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죄를 짓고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에 무감각한 채 둔감하게 살면 외식하는 기도 생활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아니할 때 바리새인의 기도요 가증한 기도가 된다고 주님은 책망하셨습니다. 시편의 십팔 편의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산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함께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아멘. 깊은 구덩이에 내 던져짐을 당한 사람이 있으십니까? 나병 환자들처럼 삶의 소망이 끊어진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그 자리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치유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지자 요나가 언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을까요? 주님을 떠나 도망쳤을 때에, 깊은 바다에 던져짐을 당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갈 그때에 그는 세상 소망이 끊어졌을 때 하나님을 불렀을 때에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만드셨어요. 여리고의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불렀을 때에 그의 눈이 열리게 하셨고 구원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을 부르짖었을 때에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게 만드셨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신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에 이 자양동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언제 주님을 찾을까요? 내 영혼의 곤고함을 깨닫게 될 때, 내 영혼의 탄식을 알 때, 세상 소망이 헛된 소망임을 깨닫게 될 때에 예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항상 기도하는 기도의 은혜의 자리가 항상 예비되어 있어요. 새벽 예배 나오셔서 기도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세요. 금요 치유 집회 나오셔서 기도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상 소망 헛된 것인 줄 알고 예수만 나의 참 소망이 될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구원의 은혜, 치유의 은혜가 지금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헛되고 헛된 세상 소망을 다 내어 던져버리시고 예수만 나의 참 소망 삼으셔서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고통과 절망에서 치유와 회복의 자리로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어떻게 내 몸의 나병이 깨끗하게 고침받았을까요? 내 몸에 움푹 패어 있는 곳이 살점이 돋아나고 붉은 반점이 사라지고 어떻게 피부가 새하얗게 회복되었을까요? 주님이 그들에게 손을 들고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을 처방해 주셨거나 손을 얹고 안수해 주셨거나 몸을 물로 씻으라 명령을 내린 것도 아니셨어요. 다만 입을 열어 말씀만 하셨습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인간의 몸을 만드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인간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치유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이 기대하는 치유 방법이 있겠지만 치유하는 분도 주님이시고 치유하는 방법도 주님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병의 나병 환자들의 치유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입을 열어서 말씀만 하셨습니다. 왜 주님은 그 자리에서 직접 현장에서 고쳐주지 아니하셨고 말씀만 하셨을까요? 능력이 부족하셔서, 환경이 여의치 아니해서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을 드릴 때에 치유가 임하고 회복이 임하고 기적이 나타난 그 사실을 교훈해 주셨습니다. 우리 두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을 찾아갈 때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당시에 제사장들은 누군가 사람이 나병에 걸렸다는 것을 진단하고 예방하는 책임도 있었고, 몸이 나았을 때 정결 예식을 통해서 병이 떠나갔다고 확인하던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나병 환자의 몸 상태 어떠했습니까? 아직 몸이 회복되지 않았어요. 말씀은 선포되었지만 여전히 몸에는 진물이 나고 있고 반점은 퍼져 있고 피부는 여전히 병들어 있었어요. 그럼에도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우리 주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다면 움직여서 발길을 내디뎌서 제사장들에게 찾아갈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치유가 임하고 나병이 떠나가는 회복의 은혜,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상황과 환경과 형편은 하나도 변한 것이 없었지만 그러나 주님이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너희의 몸이 나았느니라 선포하셨으니 그 말씀을 듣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옮기고 옮겼을 때에 얼마나 갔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가다가 그들은 나병이 떠나가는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의 오 장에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갈릴리 바닷가의 베드로는 평생을 고기잡이로 살았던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었어요. 그날 밤에 밤새도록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서 고기잡이를 나갔지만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데 주님이 난데없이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몫으로 살았던 나사렛 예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다시 깊은 바다로 나갔다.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상식에 반하는 일이고 말이 되지 않는 명령을 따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되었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셨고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을 드렸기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은혜, 치유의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인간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믿음은, 믿음은 어떠합니까? 로마서 삼 장에 보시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인간은 지음받은 피조물에 불과하지만 범죄하여 불순종을 밥 먹듯이 저지르고 살고 있습니다. 너무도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 자신의 주장, 자신의 뜻을 고집하는 불순종에 깊이 물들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뼛속 깊이 뿌리 박힌 불순종의 생각을 떨쳐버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며 순종의 축복과 순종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차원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길은 인간이 계획하고 생각하는 사람의 길과는 다르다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다를까요? 하늘과 땅이 다른 것처럼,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높고도 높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들은 어떠합니까? 자신의 눈높이만큼, 자기 경험만큼, 자신의 지식만큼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이해되는 것은 아멘으로 응답하지만 이해되지 않는 것은 귀를 막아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오셨죠. 에스겔 삼십육 장을 함께 선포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인간의 존재 자체는 불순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이 임할 때 마음을 새롭게 하시겠다고 하셔서 성령은 내 안에 순종의 새 마음을 날마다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의 새 마음, 새 영이 임할 때 말씀이 그제야 내 귀에 들려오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에 순종할 때 치유 회복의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일 장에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듣지만 행하지 않는, 행할 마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를 속이는, 자기 영혼을 기만하는 사람이 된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콤하게 여겨지시고 말씀 그대로 순종을 드리셔서 마음과 몸의 질병이 떠나가고 치유의 은혜, 풍성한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열 명의 나병 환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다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자, 그런데 나병이 떠나간 다음에, 치유의 기적을 경험한 다음에 우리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되돌아온 사람은 몇 사람이었을까요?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뿐이었습니다. 왜 하늘의 저주를 받았다는 극심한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는데, 치유받았는데 아홉 명의 나병 환자는 왜 되돌아와서 주님께 감사하지 아니했을까요? 왜 한 사람만이 주님께 돌아와 그 발에 엎드려 감사함으로 영광을 올려 드렸습니까? 십구 절에 보면 그 해답이 나와 있죠. 십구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믿음은 믿음인데 구원받는 믿음도 있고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구원받는 믿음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를 만나 나병이 떠나가고 치유의 기적은 경험했지만 고침받은 다음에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에게 나사렛 예수가 필요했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내 몸의 질병이 떠나가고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회복이 주면 기적이 필요했기에 주님을 찾았고 그 앞에 나가 소리쳐 외쳤을 뿐이었습니다. 근데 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어떠했습니까? 그 어떠한 치유와 기적을 원했지만 내 몸에 나병이 떠나간 그 다음에 내 몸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으로 그 마음에 그는 믿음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자격 없는 인생이요, 죄 많은 인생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몸을 질병을 치유하신 주님이 가장 귀하고 귀한 하나님으로 믿고 확신하고 받아들였기에 되돌아와 엎드려 감사를 드렸고 경배를 올려드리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가장 귀한 예수님께 감사의 예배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겨자씨의 비유와 무익한 종의 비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믿음이 크냐, 믿음이 작으냐, 믿음의 크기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엇이 중요하죠? 무엇이 구원받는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겨자씨는 아무리 작아도 그 속에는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 생명 있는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순전한 믿음, 정직한 믿음일 때 주님의 영광은 임하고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오늘 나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과연 십자가의 주님의 은혜, 감사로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인지, 아홉 명의 고침받은 나병 환자들처럼 은혜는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하기보다는 원망과 불평에 물들어 있고 끝없이 내 욕심과 내 소원만을 부르짖는 믿음은 아닌지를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인간의 본성은 그 마음에 원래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비로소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는 생겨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은 다음에도 계속해서 감사의 삶을 살지 않고 감사를 표현하지 아니할 때, 마음과 정성으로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지 아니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편의 오십 편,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을 찾고 찾으십니다. 감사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의 은혜, 우리 주님의 은혜, 풍성한 은혜를 받았지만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지 않고 내 삶의 가장 첫 자리, 앞자리에 모셔드리고 살고 있지 않습니다. 은혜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은혜는 감사하지도 않고 그 상태에 그대로 계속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주님의 풍성한 넘, 차고 넘치는 주님의 은혜는 우리 삶에 찾아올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고 풍성한 은혜를 받으며 어, 내 육신만이 아니라 내 영혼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영광들 믿음의 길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시편의 백삼 편을 함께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도말하신 속죄함의 은혜, 나의 모든 병에서 고쳐주신 치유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잊지 말고 소리 높여 감사로 영광 돌리며 경배하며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인자와 긍휼의 왕관을 씌워주시는 은혜, 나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고 내 청춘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로 경배하고 감사로 영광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천국의 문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돈 파이프 목사님의 책에 구십 분 천국을 경험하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사망 판정을 받고 심장이 멈추었습니다. 하얀 천에 덮여 병원에 구십 분 동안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자신의 육체는 육체에서 영혼이 나와 밝은 빛 속으로 끌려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처음 느낀 것은 완전한 평안과 사랑이었습니다. 어떤 고통도 두려움도 불안이 전혀 없는 마음 깊은 곳까지 채워지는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가득했습니다.
죽음 이후 그는 천국을 보았습니다. 찬양하는 소리, 하나님 임재 가운데 평안을 느끼고 있었는데 당시 동료 목사가 달려와 그의 시신 앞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숨이 돌아왔습니다. 다시 생명이 돌아왔을 때 처음 마주한 그의 감정은 무엇이었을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감사가 영혼 깊이 터져나오게 만드셨어요. 다시 생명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천국 소망을 붙들고 나의 남은 삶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 전하며 살리라. 감사를 통해 삶에 새로운 목적이 생겨나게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셨고 왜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을까요? 건강도 중요합니다. 물질도 중요합니다. 성공도 형통도 다 중요하지만 믿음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며 엎드려 경배함으로 영광 올려드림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 구원의 은혜에 진정으로 감사하며 엎드려 경배하는 삶을 계속하셔서 모든 장벽을 깨뜨리시고 불신과 두려움과 의심의 장벽을 깨뜨리시고 치유와 회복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구원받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